안녕하세요, 준이에요. 호주에 살면서 한 번쯤은 이렇게 전깃줄에 신발이 걸려있는 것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저 역시 여행을 갔다가 집에 돌아오는 길에 신발이 전깃줄에 매달려 있는 것을 보고 처음에는 이게 뭐지? 이 정도 생각밖에 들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다음날 호주 친구한테 물어봤죠. 어제 신발이 전깃줄에 걸려있더라? 그거 왜 그런 거야? 친구가 대수롭지 않게 그거 흰가루 거래 장소야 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집에 와서 궁금해서 인터넷으로 찾아봤죠. 여러 이야기들이 있더라고요. 그 골목에서 마약을 팔고 있다. 누군가 죽었을 때 그들을 기리기 위해서 전깃줄에 운동화를 건다. 동네 갱들의 영역 표시. 아무 의미 없어. 예술의 일종이다. 하지만 이런 신발이 걸린 지역의 대부분이 외곽 지역이거나 우범 지역인 경우가 많아서 범죄와 관련되었다는 설이 대부분이에요. 물론 누군가의 장난일 수도 있지만 혹시나 이것을 발견하면 그 근처는 밤에 돌아다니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또 다른 이야기는 shoe trees예요. 인간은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려는 본능이 있다고 해요. 대부분의 이런 표현들은 벽에 낙서를 한다든지 고속도로 아래 벽면에 스프레이 페인트로 그림을 그린다든지 흔히 일상에서 볼 수 있는 것들이에요. 그러나 가끔은 사람들이 공공장소에 남겨둔 불가해한 상징이나 신호들이 이상하게 아름답기도 해요. 대표적으로 서울 남산타워에 걸려있는 수많은 자물쇠들이에요. 그런데 이와 달리 shoe trees는 전세계 수백 개 장소에 존재해요. 이것의 기원을 보면 흥미로우면서도 복잡하기도 해요. 이것의 기원은 북아메리카에서 시작이 되었어요. 때는 대공황, 많은 사람들이 신발을 가질 여유가 없었으며 같은 지역에 살고 있고 여분의 신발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한테 기부를 하기 위해 나무의 신발을 걸어놓곤 했어요. 대공황이 끝나고도 이 전통은 계속 이어졌어요. 세계 이 차 대전 그리고 한국과 베트남 전쟁에 연루되었던 군인들이 전쟁이 끝나고 집으로 돌아올 때 우리는 끝났고 새로운 시대를 위한 시간이야 라는 방식으로 그들의 군화를 나무에 걸었다고 해요. 이러한 이상한 관습은 북아메리카에 퍼지고 다른 대륙으로까지도 퍼졌어요. 그러나 그 누구도 이게 어떻게, 언제, 왜 그런지를 알지 못해요. 독특한 장소를 올리는 waymarking 닷 컴이라는 플랫폼에 따르면 shoe trees는 하와이, 호주, 독일, 네덜란드, 영국, 남아프리카 그리고 여러 곳곳에 있다고 해요. 그리고 영어를 제외한 다른 언어를 검색해보면 중국, 러시아, 중동, 사실은 지구 곳곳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되실 거예요. 살렘이나 미시간에 있는 shoe trees의 전설로는 연쇄살인마가 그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죽였는지 보여주려고 걸었다고도 하고, 또 인터넷을 더 찾아보신다면 일종의 의식으로서 죽은 사람을 생각해 나무 높이 신발을 던진다는 일화도 있다고 해요. 어떤 곳에서는 이런 신발들이 떨어지면 불운을 상징하기도 해요. 언젠가는 이런 나무들도 강풍 때문에 때로는 시들어서 죽을 텐데 이런 게 중요할까요? 아니요. 이러한 것들이 어쩌면 기록이 되어 사진으로 남아 후세에게 전달이 되어질 것이며 문화적, 역사적으로 남겨질 거예요. 그게 얼마나 이상하던지 간에. 오늘은 전깃줄에 걸려있는 신발을 검색하다가 우연히 shoe trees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정보를 전달하고자 만들어봤어요. 그러면 안녕.